어머, 손 떨려.
더보스를 연출을 맡은 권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이렇게 귀한 시간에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네, 어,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정말 열심히 찍은 작품입니다.
언니도요.
우리들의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닿았으면 좋겠어요. 오컬트 장르긴 하지만 정말 드라마가 강한 영화입니다. 어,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하지마. 어머, 어머. 와, 귀엽다. 귀여워. 라면도 있고요. 얘는 저금통으로도 쓰일 수 있는 찔리래요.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으아.
볼게요. 일단은 까만 게 애기 집이고요.
네.
음. 애기 요만큼 컸습니다. 이쪽이 머리, 아래가 몸통, 여기 심장 뛰는 거 보이시죠?
네.
깜빡깜빡.
음, 네.
양옆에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는 게 애기 팔이고요.
네.
아래쪽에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는 게 애기 다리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팔다리도 생겼습니다.
<laughs> 네? 귀여워.
이거 귀엽지?
어.
하트 붙인다며.
여기엔 하트가 없어.
여기.
아, 이거?
것 같은데?
알. 원래도 드팜무라는 산후조리원이었나 봐.
응. 맞아.
어, 근데
나 할 때 드판무였어. 드십시오.
응. 열잖아? 오히려 귀여울 수도 있어.
판도라에 이게 있더라고.
오.
좀 내려놓을까? 지금은 후륜이 없지. 거의 없.
너무 좋다.
이거?
어.
양이 엄청 많아.
육수랑.
어. 육수 조금이랑 밥을 이걸 주면 될 것 같은데.
육수가 우러난 국물하고 좀 다른 거지.
맞아.
움직이. 야, 거기 아빠 자리다.
얌전히 앉아있어.
아빠 자리.
귀여워.
가만히 있어, 대형. 어.
아, 수첩이랑 펜 가져올 거. 패딩 입은 거 짱 귀여워.
네, 확실히. 빨리 먹자.
루돌프다, 루돌프. <laughs> 펄럭여.
어, 집으로 가려고 해. 방금 엄청 신나했어. 봤어?
태호, 어디가?
태호, 가자. <laughs> 신나는 거 보여? 태호, 가자. 오빠, 이거 태호 발자국이야.
<laughs> 귀여워.
가자. 어, 왜 신났어, 갑자기?
조심해. 미끄러워.
갑자기 신났어. 눈이 좋은 거야, 싫은 거야?
지도 좋은지 싫은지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태호, 이거 뭐야? 태호야. 태호야, 태호야. 태호야.
태호.
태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청담 에테르노나?
어.
삼백억짜리?
어.
뭐
그럴까?
그럴까? 너무 무거운데?
두고 오자. 보고 있어? 이거 봐. 귀여워.
안돼, 나이키 신발야 돼.
여보 픽은? 그거?
응.
이유는? 소재?
소재랑 긴팔이고.
어. 뭐 보고 있어?
어느 길로 가는 게 빠를지를 보고 있었어.
있지 않아?
엄마, 엄마가 눈썹이 진하고 해서 그런 걸 좀 닮고, 키 같은 거를 엄마를, 엄마 쪽으로 좀 따라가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왜 눈, 코, 입은 얘기 안 해?
눈, 눈은, 눈은 여보가 나아.
그래.
왜냐면 나는 어쨌든 아이홀이 있으니까 얼굴형이나 이런 것들은 여보가 훨씬 나을 것 같고, 입술도 난 입술이 얇으니까. 코는 그래도 내가 낫지 않을까?
응.
그냥 정, 이목구비 전체적으로는 여보를 닮고, 이제 근데 좀 운동신경은 날 닮아야 돼.
헤헤헤. 맛있겠다. 완성. 머리 이거 맞나? 산발인가? 태호, 다 잤어? 태호 다 잤어? 태호야, 바람 엄청 분다. 크림인데 귀엽죠? 귀여운 이렇게 귀엽죠? 귀여운 거 샀어. 크림인데 얘가 영양 공급, 보습 이런 거고. 맛있겠다.
오, 씨.
음, 팔십칠에 오십칠 나왔어. <laughs> 저혈압.
심장 뛰는 것도 잘 듣고.
엄청 움직이더라고요.
어, 어, 사람 모양이 보인다, 이제.
아, 귀여워.
알겠다, 그쵸?
네. 우와.
아니 이게 무슨.
눈이 엄청 오네. 갑자기 태호야 눈이 엄청 온다. 응? 이게 뭐야? 제발.
게요.
태호 너무 예뻐.
부부 모습 먼저 보고 시작을 하죠. 소품 네. 이렇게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
태호.
많아요, 또 소품이.
<laughs>